이 부분은 일본에서도 굉장히 크게 논란이 되고 있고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찍은 영상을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영상이 일본 가부키초 영상입니다. 가부키초 쪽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일본 여성들이 쫙 줄을 서 있습니다. 이분들이 남자분들을 기다리는 분들이에요. 실제로 가보면은 화면에 보시는 것보다 더 많은 여성분들이 줄을 서 있습니다. 정말 제가 이걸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이 전부 다 그걸 하는 거죠. 그 목적으로 여기 서 있는 거죠. 제가 예전에 태국에 처음 갔을 때 정말 충격받은 게, 태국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방콕이나 뭐 파타야 이런 지역 가시면은 길거리에 여성분들이 쫙 줄을 서 있어요. 제가 처음에 갔을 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길에서 뭐 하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걸 하기 위해서 <laughs> 줄을 서 있는 여성분들을 보고 정말 culture shock를 받은 적이 있었는데, 지금 일본에서 태국과 같은 모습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리가 도쿄만이 아니라 일본 전국에 곳곳에 조성되어 있습니다. 일본 경찰의 그 단속이 있긴 있어요. 근데 있긴 있는데 이 사람들이 뭐 도망가면은 잡을 수가 없잖아요. 특히 이런 대도시 같은 경우는 곳곳에 가게들이 있고 많이 있고 하니까 그 가게로 들어가거나 하면은 뭐 잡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오사카에서 정말 특단의 대책이 나왔습니다. 좀 들어보시면 좀 재밌기도 한데, 이제 이분들이 거리에 서서 기다리고 있잖아요, 손님들을. 그러니까 거리에 서 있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의 눈에 띄게 만들면은 이 사람들이 거리에 서 있지 못할 거다라는 발상에서 거리에 눈에 잘 띄는 노란색 페인트를 칠하겠다. 그리고 그 거리를 밝게 빛나게 할 수 있게 가로등을 더 밝게 설치하겠다. 이러한 대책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뭐 올해 안으로 공사를 끝내고 내년부터 뭐 이러한 거리가 조성이 될 거다라고 했는데, 만약에 오사카에 가실 분이 계시다면은 거리를 지나가다가 노란색 페인트가 칠해져 있다 그러면 아, 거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재밌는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눈에 잘 띄게 노란색 페인트 칠하고 하는 게 어린이 보호구역이잖아요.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는 <laughs> 그분들이 서 있는 곳에 <laughs> 노란색 페인트를 칠한다는 게 좀 비교가 되고 좀 재밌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 국내에는 이런 사정이고, 이 사람들이 해외로 많이 나갑니다. 해외에 나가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으니까. 그래서 원정 문제가 좀 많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많이 가는 데가 뭐 미국이나 호주, 그리고 홍콩 쪽으로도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좀 많이 가고 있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일본 여성에 대한 입국 금지가 많이 늘고 있어서 또 이 부분이 크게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일본의 유명한 인플루언서가 미국 입국 금지가 돼가지고 일본에서 정말 크게 논란이 됐었고, 그것 때문에 더 해외 원정이 일본에서 또 화제가 됐었죠. 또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또 이분들이 한국에 또 와가지고 얼마 전에 잡혔잖아요. 이것 때문에 한국에서 크게 이슈가 됐었는데 한국만이 아니라 일본에서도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예전에 생각을 해볼까요? 좀 연세가 있는 분들, 한국 분도 그렇고 일본 분들도 그렇고 좀 연세가 있는 분하고 한국과 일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꼭 나오는 얘기가 있어요. 기생관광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엄청나게 많은 일본 남성들이 한국에 왔다는 거고 또 굉장히 많은 한국 여성들이 일본에 또 갔다는 거잖아요. 그 당시 데이터를 보면은 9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한국에 들어오는 일본인 관광객의 80% 정도가 남성이었다는 데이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과는 정반대죠. 지금은 대부분의 일본인 관광객이 여성분들인데 당시에는 이제 남자들이 한국에 왔었고 또 일본에서는 남자들이 한국에 간다 그러면은 좀 안 좋은 시선으로 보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당시에는. 지금은 진짜 세상 많이 좋아졌죠. 그래서 지금은 반대로 일본 여성이 이제는 한국에 돈을 벌러 갔다, 그걸 하러 갔다 라는 보도가 일본에 나와서 일본에서 정말 크게 논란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경제 상황도 2024년 1인당 GDP가 한국이 일본보다 더 높아졌고 그리고 실질 소득도 한국이 더 높은 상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이 받는 충격은 더 큰 것 같아요.
일본에서는요, 성매매 문화가 요새 많이 바뀌었습니다. 여성이 직접 자신을 그냥 파는 것입니다. 그러한 성매매 여성을 다짐보라고 합니다. 길거리에 특히 일본의 도쿄 신주쿠라든가 이케부쿠로라든가 그런 데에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젊은 여성들이 많아졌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문제되어 있는데요. 20살 이하 굉장히 많이 적발되었고요. 사회 문제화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 남성에 대한 경험이 없는 여성들이 남성을 조금 쉽게 만날 수가 있는 호스트바라는 데 갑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면 계속 거기에 다니게 됩니다. 호스트바에서는 그러한 여성들을 상당히 노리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호스트들이 매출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아주 비싼 술을 바르거나 혹은 샴페인 타워라는 것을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많이 돈이 들어가는 거죠. 그게 다 매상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성들은 그 호스트를 좋아하니까 그렇게 하는데 돈은 없어요. 호스트바에서는 그냥 외상으로 해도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는 천천히 갚아주면 된다. 또 아르바이트로 좋은 데를 소개해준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소개하는 곳이 오쿠보 공원, 거기 신주쿠에 있거든요. 거기에 그냥 서서 손님 기다리면 아, 이거는 한 달 정도 열심히 하면 다 갚아 나갈 수가 있다고 해서 어린 여성들이 소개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거의 반 정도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지금 문제화가 됐어요. 현재는 그 호스트바가 외상을 하지 않겠다. 특히 신주쿠에서는 그런 식으로 선언하기는 했지만 이게 진짜 지켜질지는 잘은 모르는 상황입니다. 아무튼 간에 일본도 경제적으로 좀 추락하고 있고 교육 문제도 좀 있고요. 그런 여성들이 도쿄라든가 오사카에 모여서 새로운 성매매를 하기 시작했다. 또 미국이나 요새는 한국으로 원조한다. 이런 것도 나와 있지 않습니까? 한국도 교훈 삼아 가지고 나쁜 것을 따라갈 필요는 없고 근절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